The three is up. Connects from downtown. The captain's got his second basket. oh for four. And down it goes. Jam that one home.
Well, he led him with the pass. And joining us now by phone is Insider Shams. Give it to us.
Well, this summer, the entire Cavaliers.
한 명 빼도 돼? <laughs> 예. 자, 컨텐츠 보시기 전에 저희 제가 알려드릴 소식, 따끈따끈한 소식이 있습니다. 지금 인터넷 끝판왕에서 모르면 못 받는 통신지원금 팔십만 원 설치 당일 즉시 입금받을 수 있습니다. 내가 내는 월 요금에 포함되어 있는 거라 이거 안 받으면 결국 나만 손해보는 겁니다. 통신지원금 팔십만 원의 합리적인 요금 설계로 결합 할인까지 칠십이만 원까지 놓치지 않고 챙겨준다고 하는데요. 꼭 가입하지 않아도 됩니다. 지금 견적만 받아도 스타벅스 커피 쿠폰 증정, 현금 사은품을 혹시라도 더 주는 곳이 있다면 차액 백오십 퍼센트를 보상한다고 하니 다른데 알아볼 필요 없이 믿고 하셔도 됩니다. 자, 삼백육십오 일 상담 가능하니까요. 일오오오 사팔칠공으로 전화하시거나 더보기란 고정 링크로 확인해보세요. 자, 오늘 콘텐츠는 저희 엔비에이 플스파이브 엔비에이 투케이 이십육을 해볼 건데 저희가 선수로 만들었어요. 자, roster를 봤을 때 자, <laughs> 자, 차민석, 자, 백구십팔에 팔 길이가 이 미터 삼십삼이에요. 저는 슈팅가드 무조건 삼 점 일 툴.
Catch and shoot인가요?
아, 무조건 잡 다 싸. 뭐든 돼. 뒤로 싸도 돼. 프리스타일 모드로 가능. 우리가 실력이 없으니까 구십구로 낮잖아.
자, 다음 접니다. 키는 이 미터 사,
와.
와, 크다.
백십 킬로그램에 팔 길이가 이 미터 삼십이에요.
아, 너무 길어.
아, 근데 공격 흐름을 끊는데.
저한테 오면 사실상 종착, 종착지. 저는 스몰 포워드. 근데 저는 오로지 driving, 그리고 driving 덩크, driving 레이업.
자, 그 다음.
미스터 손.
미스터 선.
<laughs> 야, 잠깐만.
<laughs> 뮤직하다.
아니, 난 키가 크잖아.
<laughs> 야, 목소리가 연상돼. 얼굴을 봤는데 넌 접을 거야.
저 센터요. 저, 저는 블록과 리바운드에 집중할 수 있는 저는 완전 big man이요.
어떤 센터? 완전 big man.
<laughs> 네.
득점 안 한다는 소문이.
아, 저 슛, 슛키 뺐어요, 지금. <laughs> 오케이.
전 역시 포인트 가드. 비큐가 max. 비큐가 똑똑하고 post up이 가능한 가드.
네, 저희 중에 능력치 제일 떨어지잖아요.
슛은 뺐어. 나도 슛 뺐어.
오.
대신 post up은 있어.
현실 반영한 거네요.
<laughs> 그리고 우리 팀은 우리가 베스트로 풀타임 뛸 예정이고, 우리 팀의 사 번은 <laughs> 이거 판타지 드래프트를 돌렸는데 이 친구가 왔어요.
<laughs>
우리 드레이먼드 그린.
파워포워드가 부족했는데.
네. 그러니까 아 근데 우리 여기 뭐야 하치무라 친구도 있어서 네.
아.
한번 이렇게 해보고, 저희 팀 이름은 광교 빕빕고. 지금 준비 과정이 너무 길었어요. 저희 뭐 치킨 네 마리 먹었고 <laughs>
<laughs> 자, 이제 피자 두 판 올 예정이고.
뭐, 또 보자요. 피자
지금 이거 짜는데 굉장히 어려움이 있어서 이게 사 인 플레이는 보신 분들이 많이 없을 거예요. 저희가 하는 거 한번 어떤지. 다락방 메타야, 다락방 메타.
음.
재밌으면 계속하고 아니면 한 개만 하고 끝나는 거야.
자, 그래서 한번 시작해 볼게요.
네.
자, 우리 유니폼이 아직 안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laughs> 지금 주문이 들어가는데.
공장에 들어갔어요, 공장에.
공장에서.
아직 제, 제작 중이어서.
예, 야, 멋있다.
민석이 형 멋있다. 살짝 클레이 탐, 오, 스트레칭. 이거 민석이 형 좋아하는 스트레칭 아니에요?
근데 야, 야, 그냥 진짜 팔, 팔
현실 반영이다.
아니, 아니 슈팅 장갑 뭐예요?
많이 다리보다 길어.
야, 남들 슛 쏘는데 저렇게 있으면 사회 부적응자 아니야? <laughs> 이게 제일 중요해. 보시는 분들이. 레벨이 있잖아.
첫 판이니까 제일 낮게 한번 해보시죠.
그래, 우리 호흡 맞춘다는 생각으로 그러면 하나, 둘, 셋.
그냥 가보시죠.
어이.
어이!
We got Q.
아, 야, 너
아,
누구야?
팔 뭐야? 야, 매치 잡아, 매치 잡아, 매치 잡아.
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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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
야, 천기범 뭐해?
My, my, my side. 아, 천!
나 안 움직여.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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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가자, 가자, 가자. 타임, 타임, 타임.
나 안 움직여.
왜, 왜, 왜? 자, 이제 한다, 제대로.
나. 오케이, 오케이. 그림 막아라.
야, 막아라. Help 안 간다.
어, 이창이야.
아, 야.
리바운드 어떤데?
네, 여기!
리바운드 어떤데?
여기,
여기,
와,
왼쪽,
뚜껑.
줘야지.
야, 리바운드
왼쪽.
그렇지.
들어갈 필요가 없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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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 어디 있어? 나 보면 어디 있어? 보면 어디 있어?
야, 나 파랑이야.
보면 어디 있어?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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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잠깐만, 나, 나 어디 있어?
My 사십오, my 사십오 도. 아,
나, 나, 나를 길을 잃었어.
야, 스크린 걸어봐.
컷, 컷, 컷!
스크린 걸어봐.
야, 야, 가만히 있어봐.
걸어봐.
스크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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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크린. 나 이용하라고.
To the captain.
와, 봤냐?
슈터, 슈터.
킥아웃 패스.
여기 줘!
스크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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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크린.
아, 아, 화내지 마.
걸었어, 걸었어.
아, 아, 뭐야? 아, 왜 쓰리 포인트?
내가 죽어 죽겠네, 스크린 그쪽으로 왔잖아. 아니야, post post up이야.
걸었어, 걸었어.
야, 움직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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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여.
아니, 아, 아니, 안 쏠 거, 안 쏠 건데 왜 자꾸.
아, 돌아갈게, 돌아갈게, 돌아갈게.
니 계속 좁게 오잖아. 넓게 서야지, 봐.
야, loose ball 어떤데?
오우, 야, 장난 아니다.
컷.
야, 거기 무빙 스크린 걸잖아.
야, 너, 야, 근데 재밌냐?
여기, 여기.
오케이.
오케이.
근데 슛이 뭐야, 근데? 슛이 뭔지 몰라.
야, 야, 막아.
For them now,
오케이.
My block, my block.
어떤데, 어떤데?
야,
마이블라, 마이블라.
그래, 그런 거, 아, 야, 그거 왜 줘?
아이, 그런 걸 네가 해야지.
그래, 흔들어. 내가 아무 말 안 하잖아, 이거.
Lee against DiVincenzo. Lee gets the bucket.
뭐 없는데.
됐어, 이제? 야, 뭐야, 일 점 차야?
근데 슛이 뭐예요? <laughs> 나도 혹시 모르니까.
아, 고배우라.
아, 이거는, 아, 이거는 어쩔 수가 없어.
아, 형 안 쏠 거라며.
아, 슛이 뭔지 모른다니까, 나는 진짜로.
아, 그린이 어시스트 했어, 이거는.
아니, 슛이 뭐야, 근데.
세 개째.
아, 슛이 뭔지 알려줘.
D.
아, D야.
야, one shot 받았다.
D가 뭐야, 근데? <laughs> D가 뭐야?
네모, 네모, 네모. 야, 야, 나와. 코너 내 거야.
아니, 아, 농구하시네요.
그렇지, 이렇게 가다 슛 테이크.
아니, 그러니까 나는 원투 하잖아. 오, 뭐야?
And one이야? 오, and one이야?
버럭, 버럭. 어, 그래?
버럭, 버럭.
현실 고증 안 되는데?
Green is out there with Lee.
아니, 자신 없다고, 기범이 형.
아이, 나 잘 다 들어가지.
어이.
야, 너무 잘하는데?
어, 잘, 나도, 나도 슛 한번 쏴볼까?
움직여줘야지, 움직여줘야지.
Pass to the captain. Takes a three.
<laughs> 야, 이거는 말이 돼?
어제, 너무
야, 코너에서 딱 올랐다 내렸다 올랐다 내렸다 하면 되지.
딱 올라오는 거야.
From behind the arc.
아, 이제 안 막았다 그랬다. 야, 야, 스크린이다.
얘 뭐야?
저 뒤에 누구야? 아, 나구나.
안 돼. 주고, 주고, 빨리 패스.
근데, 근데 스크린 어떻게 걸어요?
아, 세모, 아, 그, 이응인가?
스크린 어떻게 걸어요?
이응인가?
And what a huge, uh, more good work on the glass there.
주고 가야지, 이건. 사이드로 주고 가야지.
When it's all said and done, I think rebounding might tell the story in this game.
It's time to send it over now to our reporter, Allie LaForce.
아, 넌 슛만 쏴. 드리블 안 쳤어, 아직.
사마이, 사마이, 사마이.
찬스야. 얘네가 나 안 막아.
사마이, 사마이.
아직 데이터가 없어.
오른쪽. 또 있네.
우리가 하와이 팀이잖아. 연고지가 호놀룰루라. <laughs> 지금 내가 보기엔 지금.
진짜로요?
어.
컷! 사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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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 없어, 시간 없어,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알아.
야, 내가 좀 하자.
와!
아, 세이프티 없, 아, 세이프티!
민석이 형!
와!
나 아니야. 나, 나 driving 했어.
팔 길이 이 미터 사십으로 안 되네.
민성이 형이야.
Last year by overall record,
아, 씨, 나,
아, 에드워즈야.
this was a competitive matchup for them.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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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나 밑에 체크한다고.
This guy is constantly refining his
네미스, 네미스.
헤이!
game, and Anthony Edwards is dangerous from three.
구 초야, 구 초. 뭘. 시간 안 봐. 시간 안 봐.
아, 오케이. 스크린 알았어, 스크린 알았어.
오케이.
여기.
여기지.
어?
지로 줬는데.
나 없으면 안 되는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가자미 같은 스타일이 필요하잖아. 슛 한 번만 던지게 해줘.
내가 보기엔 우리 난이도 최고 난이도로 해야 될 것 같아. 간다.
This one could go down to the last possession.
전화.
The guard pair will be Conley and Edwards.
아, 왜 자꾸 스크린 반대쪽으로 가냐고.
Out to the forward, it'll be
저기, 밖에.
아, 내가 가고 싶은 대로 가는 게 아니라니까.
McDaniels and Randle. And it's Gobert in at the
Goes to a level that is
나이.
스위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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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위치.
so different than the regular season, Kevin.
와, 힘이 딸린다, 힘이 딸린다.
I say it all the time. If you walk into an N B A arena in the playoffs,
아, 너무 깊게 들어갔다. 와! 그, 아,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the tension is
저거 쳐내는 거 안 되는구나.
여기 컷! 아, 또 홍준이야, 또 홍준이야.
와! 뭐 하는지 모르겠어, 난.
그렇지. 잘 줬다. 오늘 좋았다. 홍준아, 좋았지?
어떤데? 어떤데?
이건 줘야지.
on the offensive end.
주고 뛰어. Alley-oop 줄게.
You know, missed that one, but still a really good start coming off the break.
거기서 나니까, 형.
Three for four now.
오케이.
나? 아, 나는, 야, 효율 최고야.
어, 더블 스크린.
<laughs>
여기.
난 아무것도 안 해.
찬스.
왜?
우리 상대팀한테 엘리옵 주는 건데.
왜?
뺏었다, 뺏었다, 뺏었다.
아, 아, 오케이.
아, hustle, 아.
아,
미안.
럭키, 럭키.
뭐하냐고!
미안.
그냥 다리 맞은 거 아니에요.
To see the
뭐 헛소리예요.
또?
stats for Conley, how he being that
다이빙 캐치 못 봤냐?
자, 뺏는 척.
어, 야, 오펜스 파울!
intimidation factor to the paint.
여기죠?
아,
야, 야.
And it's a pretty terrific feat to
누구야, 에드워즈.
아니야, 아니야.
finish top three in field goal.
야, 저걸 줘?
<laughs>
Just a testament to how
이거 어떻게,
와.
he works to become the
이게, 이게 어떻게 들어가죠?
아, 방심했어, 미안.
consummate pro.
Boy, excellent.
헤이, 헤이.
밀어.
Inside.
사이드.
와!
어시스트, 어시스트, 어시스트.
와! 우와, 첫 골!
와!
야, 우리 할 말만 하자, 딱 이제.
It makes his dribble drive that much.
진짜 농구를 보여주자. 차 스윙, 차 스윙, 차 스윙.
It's a three-point game.
밑에 걸어, 밑에, 밑에, 밑에. 너무. 우- 그래.
너 나오라고 스윙.
We've gone about three and a half minutes
그래.
와, 아, 써야지, 이거.
into the third now.
Nice 스크린.
와, 예!
아, 플레이 좋았다.
어시스트.
다시, 리.
Boy, Julius Randle is getting To his spots and starting to
Back screen.
어딜?
really cook.
여기. 그래, 그렇게 하고 주고, 이렇게 handoff. 가!
바깥쪽으로.
밖에!
오!
맞지?
고릴라 덩.
Back screen 하고 handoff.
Gone six of eight on field goal attempts in the third.
세모 줘야 돼, 여기는.
A seventy-five percent clip.
약간 앞에 스루 패스야.
찬스지?
아, 네, 저건 뭐.
어, 근데 약간 민석이 형 같기도 하고.
<laughs>
코너.
He's trying to flip the script here, but guys, he
뒤에, 뒤에, 뒤에.
그렇지.
cannot find
와!
예!
와.
왜 야마?
어, 레
야, 레이업 폼 진짜 이상한데?
Trailing here by eight.
우와.
와, 야, 나, 야, 속았어, 속았어.
어, 민석이 형 댄스 타임.
어.
Plus
쏴, 쏴, 쏴.
야, 스윙. 스윙.
올라와야지.
스크린, 스크린.
Pass to the captain. Takes the three.
없는데? 여기, 뒤에!
아니, 잡아주잖아.
어떤데, 어떤데, 어떤데.
잡아주잖아.
There's the three.
분명히 생겼었어.
오, 뭐야. 야,
시간이 없잖아.
어, 약간 살짝 슈퍼 비슷한데요?
슈퍼 너랑 비슷하다. 진짜.
오케이, 오케이. 야, 삼십
아,
Plenty of offense
분.
리바운드 어떤데?
as we head to the fourth.
낮아졌네. 오, 야, 방금 멋있어.
Up by nine.
멋있었어.
뒤.
행운!
아!
아니, 근데 전통 일 번 아니야?
That sends him to the line.
나처럼 농구하자.
아, 점프가 너무 했는데?
On that one shouldn't be much.
아, 현실 고정 제대로 했어.
아, 덩크 어떻게 했어, 아까? 어, 잘생겼던데.
Edwards has come in for Dillingham.
현실 고중이잖아.
아,
맞아요?
He's perfect from the line.
옆에 주고, 그래.
선임이 형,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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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스매치.
그래. 올라, 올라, 올라. 작잖아, 작잖아, 작잖아.
아니, 눌렀는데 슛 타이밍 느리다니까?
그렇지.
아니,
야, 그래도 리바는 애한테, 야, 서포트한테 뭐라 하지 마. 해, 스크린 가.
좋아. 가자. 아웃. 아, 점프 좀 써라.
와! 네모 눌러야 돼, 네모.
네모 눌렀는데요?
Plenty of space.
와!
And rebounds again.
오! 아. <laughs> 매너. 매너.
twentieth rebound.
착하다, 얘가 순하네.
너무 재밌는데?
I'm Kevin Harlan saying thanks for joining us.
개재밌다. 평생 이것만 보고 있어.
어, 진짜 재밌다.
So
리바운드 몇 개인지 궁금하다.
와.
민석이 형 사십일 점. <laughs> 근데 민석이 형 진짜 깔끔하다.
<laughs> 아무것도 안 해. 말짱 내가 말한 대로. 난 숨 막혀. 음. 선수 하이라이트가 있어?
여기 옆에 나오는 게 지금 하이라이트예요.
이게 이창이 아니었어. 음. 이창이 하이라이트.
형 내리면 또 기범이 형 하이라이트 나와요.
내 하이라이트는 뭐가 나와?
볼까? 너무 궁금한데?
리바운드만 나오지 않을까요?
오!
우와.
진짜 리바운드만 나오네.
리버.
<laughs>
<laughs> 빼지는 거.
난이도 좀 높여보죠, 저희.
그러니까. 야, 이제 진짜 싸움이다. 연습 게임 끝났지?
네.
우리 진짜 이제 게임이야. 슈퍼스타.
With Grant Hill and Stan Van Gundy.
비아이피.
And with us on the sideline,
팀워크 육십 퍼센트.
<laughs> 홈코트 오세요.
we've got Al Lee in at the three and for the
와, 야, 야, 와.
와.
Thunder.
아, 이거 샤이라 그래.
아, 가, 가보자고요.
야, 또.
Williams out there
뭐야, 또.
어떤데, 어떤데?
나이스!
three, and Jalen with an
자극하네.
가자.
eye at the five. Gilgeous-Alexander runs the point with Dort at the two, and it's Holmgren
아싸, 청심환 벤치다.
주고.
in at the four. Well, Coach, there's no better feeling than getting a new season underway.
여기.
좁아, 좁아져. 상황이 샤이야.
We've been waiting for a while, haven't we, B A? There's a lot of excitement surrounding this
어, 야, 어디죠?
확대야, 지금?
season. Glad it's finally here, and I'm glad we get to be on the call.
내가, 오케이, 했대. 아.
뒤.
여기
About a minute played here so far in the first.
오!
Stolen by Gilgeous-Alexander.
얘가 나보다 눈이 좋아요, 샤이가.
어, 근데 너 나 잡으면 나한테 좀 와주면 안 돼?
S G A throws it down. Recognizes the fast break opportunity.
아, 네.
Lee, the pass to the captain.
쏴.
오케이.
아, 아
Out left to the wing.
샤이.
자기가 올 수 있는 대로 하는 거지 그냥.
와, 너무
언제 자리 다 찾고 할 거야.
아, 농구한 걸 해야지.
아, 턴오버 몇 개 한대요 지금.
그게 농구야.
턴오버 무슨 농구야, 장난아 진짜.
야, 나 뻗어라. 나, 나, 나 뻗었어.
야, 싸우다가
Here's Wallace.
아,
걸렸다.
Throws in the three.
나 리바운드 세 개 잡았어.
Assisted buckets at the defensive end, racking
오펜스 리바운드. 이 점 중에 사 점 넣었어.
어이, good 패스.
up those steals.
오, 민석이 형 오랜만에 골 밑에 들어왔다.
아, 잡으러 와달라고.
골밑인데요?
아, 와줘 좀.
And forcing a lot of mistakes.
가드가 골밑인데요?
Wallace and Williams run the wings. And can score from anywhere on the court.
어, good D, 방금.
Williams' shot is good.
아니, 진짜 삼 점.
어, 근데
Wow. Their opponent is doing a all time here.
아니, 육 점 차야. 아니, 아까 사십일 점, 삼십일 점 어떻게 된 거야?
한 명 빼도 돼?
<laughs>
어우, 박아.
Crosses over.
아, 이것도.
What a terrific is the limit for him. All right, Alex. Here's the three. Oh, the Thunder.
샤이, 막았어. 나 최대한 열심히 막았어.
Gilgeous-Alexander from outside.
와.
너 뭐 키 잘못된 거 아니야?
Here's Jang. And that.
아, 미안. 진짜 미안.
없어, 없어, 없어.
The shot's good.
야, 야, 나 뚫렸어. 바꿔줘.
Here's Wallace.
와, 키가 보소.
Here's Joe.
뭐야, 없어, 얘.
And all around the rim that time
아, 진짜
와,
before dropping.
인간들 다.
살벌하다. 야, 이건 아무리, 아.
막 박스 스코어.
자, 이제 진짜 시즌 개막이야.
이제 시작 되면 컨디셔닝 끝났고, 이제,
자, 제대로 하자. 우리 팀워크 오십육 퍼센트야.
아, 이제 농구처럼 해보자.
집중하도록.
농구처럼.
그래, 농구하자.
오케이 오케이.
자,
근데 누가 문제인 것 같아요?
넌 아니야.
<laughs>
자, 시작할게.
화이팅.
홈이다!
야, 우리 이제 하와이 원, 투, 쓰리 하면 팀.
You sports fans, you've come to the right place.
오케이? 원, 투, 쓰리. 팀. 오케이.
It's the N B A on two K Sports.
맨날 바뀌는 게 문제야, 내가 보기엔.
I'm Kevin Harlan
<laughs>
아, 브이아이피 근데 진짜 멋있다.
along with Tim Legler and Greg. N B A season. <laughs> The regular season
이겨자, 싸줘.
떠, 떠.
아,
어?
comes at you fast.
아, 괜찮, 괜찮, 괜찮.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I mean, the games are
내가 볼게.
괜찮. We are team.
coming fast and furiously
오케이, 오케이.
My, my, my.
right out of the gate.
근데 야, 슛 견제 좀 길게 나가야 되는데 좀 도와줘라.
But you wonder how we made it through summer without getting to see any N B A action.
음.
혹시 나야?
And a look at the starters for the Cavaliers.
주세요, 주세요.
어, 체육관 근데 진짜 멋있다, 우리.
The forwards are Hunter and Mobley down the middle. Here's Lee out left to the wing, and it's out of bounds.
여기. 오케이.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Last touched by Allen.
아, 근데 체육관 진짜 멋있다.
Six on the shot clock.
해야지.
Launches it.
어쩔 수 없어.
와!
Out to Lee.
여기 밖에.
Lets it go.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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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밖에 왔다. 에이!
야, 싸, 싸, 싸.
Down the three ball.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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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야, putback해, putback해.
싸, 싸.
이제 이겨야 돼.
그래, 빽빽해.
To start out, looking cold from outside. Mitchell passes to Allen.
오케이, 오케이. 너 잡아서 왼쪽.
And here is Hunter, guarded by Green.
와, 야.
The three ball.
어, 야, 이거.
공간은 괜찮아, 괜찮아.
The rebound by Q.
여기 왼쪽.
야, 너무 좋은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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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Got four rebounds in this game.
커팅, 공유.
And joining us now by phone,
오케이.
나.
와!
Shams Charania with
오케이.
타임아웃!
타임아웃, 타임아웃, 타임아웃.
타임아웃.
오케이.
예, come
오케이.
다, 다 한 거지, 다 한
Come on.
on.
거지.
어허.
여기가 자기 홈이다.
여기 우리 거야, 우리 거.
홈타운.
오케이.
예.
우리 거, 우리 거.
예.
예.
Change here.
아, 죄송해요.
Ball's checked in. Garland kicks to Ball.
야, 이거 contact 됐다.
And another miss by Cleveland.
넌 쳐도 돼, 넌 쳐도 돼, 넌 쳐도 돼.
와!
우리가 좀 넓게 갈게.
Gone one of three from
해봐, 해봐.
해도 돼.
beyond the arc so far in the game.
아, 이거.
No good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from deep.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잠깐!
이거, 이거 이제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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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이건 아니지.
오, 이게 들어가?
오, 이거 진짜.
Pass to the captain. There's the triple.
더 carry!
오케이, 돼요.
여기
오, 쏴.
와,
Good.
From deep.
사실상 패스야, 홍준이한테
아, 안 갔어.
Does not score again.
나는.
That's his fourth miss against one make.
<laughs> 링 맞춰서 패스.
아, 헌터.
Right now, he
아, 오케이.
아.
needs to
할 수 있겠어, 이제.
아, 오 대 오인데?
another part of his game. Confident he is. Here's the captain.
더 carry! 패스야.
But that three is off the mark.
와, 이거 세이프티.
Well, he is fighting.
아, 야, 화면이, 화면. 야, 이건 너의 미스야.
Still looking to get
화면이 돌아갔어.
아, 근데 이거는 미안하다.
his first make of the quarter. Pass to the captain.
스피디.
They need this. Rebounded by Allen.
야, 나 이거 타이밍 조금, 조금 연습해볼게.
He just doesn't look like himself this quarter.
다들 이해하는 거 알지? 팀이니까.
네, 오케이.
Something's missing.
아, 야, 아!
에이고!
와!
야, 오, 센스 좋은데?
Moving okay, but clearly something hard to shoot
야, 우에, 우.
오, 흔들리는 거 봐.
any better than they
홈이라서, 홈이라서.
야, 야, 만원 관중이다. 야,
Man, they were right there.
야, 인기 많다.
우리
A different look now for
우리 잘하자, 잘하자.
관심도
Cleveland.
아, 근데 진짜 팬들한테 부끄럽지 않은 경기 합시다.
Larry Nance is checked in for Allen with the double team.
여기, 컷, 컷, 컷!
Here's Green.
아.
야, 나, 나 주면 안 돼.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써야 돼, 써야 돼.
Here's the captain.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laughs> 개패스,
써야 돼.
They shoot again
홍진.
나오, 밖에, 밖에, 여기, 여기.
to the wing on the left.
오, nice.
The three it from downtown.
Nice.
About to start this game. Here's the captain. The three.
오케이.
It's the
나이스.
감 잡았다.
three-point bomb. The captain's got six.
뿌이,
And that's a nice all-around effort. Pass to Lee. Shoots from eight.
걸었다.
오케이.
어떤데?
Nice touch on the back shot.
스크린
오케이, nice.
He has five.
진짜 좋았지?
Nice.
야.
Wayne. Mitchell passes to Nance. Now Strus. Ball from
간다, 간다.
오케이.
long range. The rebound by Q.
와, nice.
Q's got rebound number ten tonight with that last one.
여기, 여기. 여기. 바로.
Lee outside.
여기.
To the wing right side. Here's the captain from on the wing.
오케이. 그렇지!
오케이. 뭐, 야, 야, 미...
역전, 역전, 역전. 파울 없이, 파울 없이, 사 초 남았으니까 파울 없이.
Selflessness, and you know coaches
원드리블 나가고.
어, 점프 어, 이거, 아, 이건.
do as His willingness to share the ball elevates this offense.
왜요, 왜요, 왜요. 오케이, 역전.
At the end of one, a closely contested game so far.
근데 이번 판 좀 좋았어. 아니, 그러니까 아까 오클이 좀 잘했네.
어, 그리 잘했네.
아, 그래.
하와이에서 와서 코치님.
In the first quarter, we'll see what
그러니까, 여기.
신기성 선배님 아니죠?
happens here in the second. Guys, what's your take on the home team so far?
<laughs> 어. 마이, 마이, 내가 볼게.
For the Cavaliers, Mitchell and Strus share wing duty.
볼, 볼마이, 볼마이, 볼마이. 블락이다.
아, 미안. 진짜 미안.
It's up
진짜 미안.
아.
there with Wade, and
아, 진짜, 진짜 미안.
괜찮아, 괜찮아. 하나씩 가자, 하나씩.
it's Ball in at the. Here's the captain. This one for three. The shot off that time.
와.
아, 이건 진짜 아깝다.
이거 안 쓸 수가 없었다.
And now the fast break.
시간 돼.
Mitchell with the ball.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블락!
아.
우와!
It's Mitchell capitalizing in transition.
아니, 이 미터 삼십오인데 팔 길이가.
Quarter, about three minutes played.
To the paint. Here's Q.
우와.
That one goes.
작잖아, 작잖아.
Middleman, middleman.
Going after the ball, looking to jump into the passing lane.
어, 야, 이걸 뺏겨?
야, 이건 in transition.
And they're also
아, 이거 왜 파울이야? 아, 비그린 빼요!
chance they can to push the pace and get out in transition.
천기범을 빼야지.
<laughs>
지역방어?
미스매치.
지역방어로 바꿨어.
지역방어를 왜요?
To the line.
Jarrett Allen's checked in for the Cavaliers.
지역방어?
Hunter comes in for Lonzo Ball.
나 코너야?
어차피 속도가 지금 밀려서 빨리 뺏었잖아.
And G A, you think about high skill level offensive players.
또 코너야?
여기.
Darius Garland near the very top of that
아, 힘들어.
쏴야지.
list.
아이, 안 들어가지.
Well, son of an N B A
잘해.
스핀.
Of his mentality and his approach, he is always ready to go when called upon.
Donovan Mitchell's checked in for Cleveland.
아니, 뭐, 대단한 거 할 것 같이 말하면서.
That's the defensive player of the year there.
야, 이씨.
Mobley with the denial.
여기 앞에, 앞에.
와.
The ball didn't get to the rim.
They kick it out to Green. He's
아, 뭐야. 야, 방금은 좀
아.
finds him.
아니, 자신감 없게 할 거야?
심각했다.
어.
아니, 나 빼줘?
아, 키를.
Garland dishes to Allen. And it's Allen slamming it down.
와, in your face 당했어.
와, 이거는 그냥 왼손 그냥 회전 회오리 덩크인데.
와, 진짜 열받아. 앨런, 와, 나 진짜 열받아.
What can
아, 우리 팬분들, 야, 멀리서 오셨어.
All it takes is a half second of carelessness, and someone will be rocking the rim going the other way.
하와이까지 오셨어.
Lee.
에!
That one, no good.
이거 사이즈 골밑인데요.
Excellent D there from Allen.
어, 수비가 있는데 골밑이.
아, 수비가 있는데 골
와, 나 진짜 자존심 너무 상하네, 진짜.
Lee throws it down.
그냥.
Latre out to the right wing.
코너.
Launches a three.
오케이.
오케이.
그.
Three-point shot. Three of his own. It's no good.
갖다 넣어. 갖다 넣어. 갖다 넣어. 시간 초과 넣어야 돼.
The try by Lee.
어.
Had a chance there to cut it to single digits, but it's off target.
넣으라 했지. 안 넣어야 돼.
Just hasn't been his night so far, and if he's unable to find his rhythm, this might be a long night
오케이, 막았다.
야, 이거 없다.
for them.
오케이, one shot 줘. 줘. 줘! One shot이잖아, 이거는. 김석영 걸어줘, 계속.
걸었어.
To the right side.
오케이.
Here's the captain. And no good.
아, 미스. 올라!
어, 야, 홍자 못 잡으면 어떡해.
Trying to use the So we've reached the end of the first half of play. Cavalier. Look, we've got Green.
스윙 잘해줘.
Also the monster out there. Q out there with the captain.
오, 왜 안 나가?
Fires the three.
오, 오케이.
Six the three-pointer.
스크린, 스크린, 스크린.
He's got fourteen.
Good 스크린.
He's an apt to deal with for the defense.
오, good 패스 난다.
Sometimes he can even leave you fully.
Good pass.
They have found
야, 미스매치.
야, 미스매치, 미스매치, 오케이.
Now let's take a minute to talk to Allie LaForce courtside.
김석영, 미스.
아, 제, 제.
Allie.
Hey, going back a few
아, 아, 알, 엘투.
줘야지, 줘야지, 줘야지.
years, Donovan Mitchell dealt with a lot of trade speculation.
그렇지.
그렇지.
Said you
스크린 올라가요, 형.
아, 일로 fake 쓰고도 올라가시네.
Pass to the captain.
안 돼, 빼고.
어, 형 가운데.
Mitchell with the steal.
아, 야.
And Garland with that clear path to the basket.
가드가.
Three-pointer. That's good for Mitchell on
아.
아, 미스하면 안 돼.
the assist by Hunter.
와, 미친.
I think it's his consistency. He, he's a fearsome scorer pretty much since he set foot in the league.
반대, 반대 코너, 반대 코너, 반대 코너, 반대 코너.
And with his pull-up game, he can get his shot
아, 이거 또.
오, 뭐야?
Hits it from three-point range.
민성이랑 호흡이 좋은 것 같아.
맞아. 나 잘해야 돼. 나 저 머리 만지고 나오는데 오래 걸려.
Three-point percentage.
Court vision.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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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십오 도, 나, 마이, 마이, 마이.
Not always easy to execute.
누구야? 누구야? 오케이.
And one quarter to go in a game that to this point
아니야, 있어. 패스야, 사실상. 사실상 패스야.
창이야 돌아.
He is starting to cook from deep.
그러다. 아, 여긴데! 걸렸는데, 지금까지 걸려있는데.
Here's Lee outside.
와, 골리.
Q passes to the captain. Second chance effort, and the jumper falls for The captain's got fourteen points.
마이 왔어, 마이 왔어.
야, 또 같이 있어.
해볼게.
창이야 빠져. 아,
돌면 안 돼.
어, 왜 안 나가 패스가?
쏴야 돼, 쏴야 돼, 쏴야 돼.
이거 맞아?
어떻게 쏜 거야?
Basket, their confidence increases.
Here's the captain.
오.
To Lee. Jacks up a three.
오.
Bangs home the
야, 안에서 리바운드 빼면 쏴야 되네.
And as the star of this team, he
이건 아니지 않아? 야, 나 하프에, 야, 나 하프에 있었어. 하프에 있었다고. 이거 마이, 이거 마이.
Here's Garland. And Cleveland again.
이건 팠어야지. 자, 골밑 들어갔다가 반대로. 반대로 나온다.
And we keep seeing franchises' values going up, Greg, including the Boston Celtics last season selling for over
마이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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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사.
여기 사십오 도 누구야? 사십오 도!
나한테 온다니까. 드레이먼드 그린.
Those well-heeled individuals continue to pay these incredible prices.
와.
한 개 했어.
아, 알았다.
Revenue streams. Listen, it's only going to.
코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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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너.
two three 돼 있다니까. 어? 드레이먼드 그린 안 움직인다니까.
아, 아, 그래서 매치를 안 잡는 거네.
어쩐지. 야, 계속 막아야 돼.
Same shot too, but Darius Garland isn't.
아, 스키.
He is so good from there.
오, 됐다, 이건. 아, 까비. 여기 밖에. 반대, 아, 반대, 반대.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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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And one team
아니, 가스라이팅 해가지고. 안에서, 아니, 아, 안에서 나오면 잘 들어가서 가스라이팅 해가지고. 아,
what is
Fires from way outside. Misses there. And so it's Cleveland taking care of business.
근데 이거 좀 보자. 자, 삼십일 점. 나 빼. 나 빵점 십사 시. 턴오버.
빵점?
아, 내가 제일 많네.
야, 턴오버 다 미스 네 개밖에 안 했네, 그래도.
아니, 그러기엔 필드골 봐야죠.
그래.
삼십에 육이야.
아, 한 개만 리바운드 더 잡을 걸. 삼십 개, 삼십 리바운드.
와, 삼십 리바는 놀랍다.
야, 나는 괜찮네.
아, 근데 다 같이 이렇게 게임 플스로 처음 하잖아요. 어, 너무 재밌긴 해요, 근데 솔직히.
다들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저희 또 하고 싶어요.
이게 한 편이야?
우선은. 아,
어, 그 혹시 저희 조언 받습니다.
잘 하시는 분들 진짜 많아.
근데 우리는 구십구잖아요, 지금.
남겨주시면.
생각해보면 그런데도
아, 근데 진짜 패드 처음 만지잖아.
거의 안 만졌죠.
패드.
전 이거 저도 처음 만지죠.
전 엔비에이를 처음이에요.
그러니까. 우선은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많은 일정 저희가 다 소화하려면
관심이 필요합니다, 저희에게.
어, 많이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세요.
<laughs> 아,
많이 봐주세요. <laughs> 진짜 그러면은 저희 이어서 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진짜 엘에이 레이커스랑 한번 해봐야지.
저희 관심 주세요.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하나, 둘, 셋.
주세요.
주세요.
<laughs> 오케이.
<laughs>